이천이십오 년 대, <laughs> 이천이십오 년 가격이 맞냐 이게? 야, 씨. 아니 소주 천 원은 이해해도 맥주 천 원은 뭐냐? 아, 나 진짜. 아이고, 해병대. 안녕하세요. 두, 두 명이요. 네. 함박살이 뭐예요? 아, 아.
함박살은 앞다리 특수 부위인데 먹자마자 함박 웃음이 난다고 함박살이래요.
사장님, 그게 함박살이에요? 아. 아, 이게 함박살? 이게 차돌박.
술값이 저렴해서 그런지 첫 주문 시 사 인분 이상 주문이 필수였어요.
어, 근데 고기가 좋은데? 아니, 고기가 왜 좋지? 아니, 차돌박인데 이거 괜찮아. 아, 좋아. 기름도 깨끗해. 이게 마늘장, 마늘, 마늘 소금이네. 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천 원이라 더 맛있네. 음. 아, 대구는 왜 자꾸 이런 집이 많은 거야? 네? 알려주세요. 왜, 왜, 왜 이런 집이 많은 거지? 소금에 살짝. 근데 차돌은 소금이야. 야, 김치 싸먹으면 진짜 맛있네. 함박살.
왜 함박살이야?
이게 함박살이래. 웃으면 먹, 먹, 먹는 순간 웃음이 난다 해서 함박살.
그럼 맛있나 보다. 나 맥주도 하나 먹어도 돼?
어, 천 원이야. 딱 오천 원어치만 먹고 가자. <laughs>
사장님, 맥주 하나 가져가.
셀프야, 나 그냥 가져오면 돼. 어.
아, 이거 짬매놨네.
다 싸. 다 근데 고기가 괜찮아.
소주가 천 원인데 이건 편의점보다 싼 거 같아. 이거 대박인데?
어?
우와.
계란찜도 나와요?
감사합니다.
서비스예요? 아니, 여기 서비스 준다고?
와, 여기도 장이 마늘이 있어서 짱이야.
아니, 와.
맛있다.
와, 나 진짜 나는 대구는 진짜 <laughs> 미친 것 같아.
그치?
와, 어떻게 이게 써?
콩알이네.
이게 김치랑 싸서 먹어봐. 진짜 맛있어. 김치랑 어어 어, 차돌에다가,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이건 차돌인가?
여기다가 아니 아니 이렇게 싸서 소금에 찍어 먹어.
이거 싸야지.
소금. 아, 소금 없구나. 아, 미안. 자, 아.
안 뜨겁겠지? 저거 저 숟가락?
아.
음, 음, 음,
맛있지? 아니, 전주에서 천 원이었잖아. 근데 그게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이었나?
음.
아무튼. 와, 근데 이런 집은 진짜, 와, 망하면 안 돼. 아, 나 손님이 많더라고.
그래도 웨이팅이나 이런 건 없네.
어, 알려지면 안 돼. 이게 동네 맛집인 것 같아.
그러니까. 좀 알,
약간 어르신들이 많아. 함박살이 진짜 맛있네, 이거.
아, 그래? 약간 쫀득쫀득할 것 같은데?
딱 이천 원짜리 먹고 가자.
팔각모 사나야
어? 뭐?
팔각모 사나야
뭔지 알아? 더 크게. 어떻게 알아? 근데 맥주가 천 원이 싸진데 이 싸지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 그치? 너 혼자 먹기 좀 빡세잖아, 그치?
맞아. 용량으로 따지면 이거, 이거 일곱 개 먹는 게 나아.
응. 아, 맞아, 맞아.
일 리터 될 것 같아.
아, 칠천 원, 칠천 원이니까 이거 일곱 개가 낫다.
뭔 느낌인지.
아, 그러네, 그러네.
아, 뭐 평균 육천 원이니까.
아, 그러네, 그러네. 괜찮네.
육천 원이면 이거 천팔백이잖아.
아, 진짜로? <laughs> 야, 야, 어디?
사, 육, 이십, 아, 이천사백이네.
어, 그러면은 천 씨씨 두 개 먹는 거네. 그치? 아, 기름 좀 선 넘긴 했어. 근데 난 이게 맛있어.
아, 그런 사람 있더라.
어, 이게 맛있어, 나는. 난 좋아. 일 인분? 요거 일 인분.
어,
야, 근데 색깔 너무 좋다. 진짜 차돌박이 진짜. 아까 밀지 말라면서.
아, 밀지 마. 자꾸 밀기에 또 본인이 또 욱하면 미는 사람도 있으니까.
아, 아, 아. 전 당기는 사람이에요.
아, 내가 아니야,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니, 여기 동네 리얼 맛집인 게 다 이제, 어, 어, 어.
진짜 동네야. 전화가
아까 여기도 이제 어르신분들 있었거든. 아, 진짜 이 가격은
술이 저렴한 만큼 고기는 가격에 비해 그람수가 작은 편인데요. 그럴 땐 저희처럼 단품으로 주문하지 마시고 세트로 주문하는 게 훨씬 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사천 원. 사참. 그러니까
하나만 있으면 돼? 근데 그게 공간도 동시해야 되잖아.
갈비살. 야끼니쿠 스타일로.
나 기니피 먹고 싶다.
근데 야끼니쿠보다 이런 게 맛있지 않냐? 갈비살이 맛있네.
제일 맛있는데?
어, 갈비살이 맛있네. 이게 간이 돼 있어가지고 이게 갈비살은 뭐지, 마늘, 마늘 양념이든 뭐 무슨 간장 양념이든 돼 있으면은 맛있잖아. 숯불에 구우면은 약간 약간 후추 양념 돼 있어가지고 맛있어.
기름, 기름도 있고.
어, 괜찮네. 아니 갈비살은 양념이 돼 있어야 돼. 맛있어. 음, 괜찮아. 아, 갈비살 잘 식었다. 갈비살 맛있다. 여긴 약간 소보단, 아, 돼지보단 소?
요건 볶아 드시면 돼요.
어, 좋아, 좋아. 이거야.
내가 해줄게.
아, 흑미밥이야 또.
이거, 이거, 이것도
아, 진짜 맛있겠다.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오빠야.
어, 좋아, 좋아. 어?
오빠야, 고기도 넣자.
어, 어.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라. 하늘을 팔지 마라. 지게도 약해지면 나는 다시 하나지지. 신고진 저는 정신기.
<laughs>
<laughs> 손님 괜찮으세요? 환자분? 씨피알 준비. 두시, 두시.
아, 아파. 어. 그 무슨 노래야?
에스파.
뭔,
에스파는 나야. 둘이 될 순 없어. <laughs>
여기 있네. 태옥. 이거 읽어봐. 나영아. 너 일본, 일본이잖아. 아니, 이거 위에.
이라샤이마스.
진짜로? 야, 뭐가, 아. 아, 쇼츠네, 쇼츠. 쇼츠. 잠깐만.
아, 이렇게.
이러고 있어, 이거. 뭐래? 이거 클라우드래.
클라우드 맛있지 않아?
어, 맛있지. 아사히보다 훨씬 맛있어. 아사히는 캔맥주가 더 맛있는 거야, 그치?
후쿠오카현 술이고요.
네.
지금 맥주 드시고 드실 거죠?
아니야, 그냥 주세요. 그 혹시 그, 그, 뭐라, 뭐라 하지, 그거?
아, 괜찮아. 사케잔?
아니, 아니, 그거 시기.
우스아리잔?
아니, 아니.
주석잔?
그, 따라 먹는 거.
아, 도꼬리.
아, 도꼬리, 도꼬리, 도꼬리.
<laughs>
죄송합니다. 아, 혹시 이거 더 얇은 잔 있나요?
안 계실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아, 깨면 물어낼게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좋아, 좋아.
자.
아, 너무 좋아. 나도 야마노 고토부키.
와, 맛있다.
맛있어? 괜찮아? 어, 이거 너 혼자 먹어?
오빠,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술이잖아.
그치?
비싸도
이게 우스사이라 가지고 유리, 유리 되는 입이 얇아요.
요걸로 맥주 먹으면 맛있다, 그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씨.
양배추.
응?
맛있다.
오, 아니, 많이 들어가네. 와, 베이컨 들어가고. 괜찮다, 이게.
응.
짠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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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약간
매콤해.
맥주한다.
응.
난 밥이 있는 줄 알았어. 짠.
이거 많이 뜨겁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팔 분에
가티, 가티?
응, 같이.
와, 대박. 음, 마라 맛있다. 엄청,
와, 가지가 왜 이렇게 크냐?
야, 엄청 매울 것 같아.
아, 그렇게 맵지 않아. 괜찮아. 튀김옷이 좀 들떴어, 이거. 응, 좋아. 주인하지 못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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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야, 잘 나온다. 버터 계란 맛 진짜 맛있네.
와,
와, 개맛있어. 이거야, 이거 끝이야.
와.
계란이랑 버터 끝.